안녕하세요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행복의 바람, 사랑의 바람, 희망의 바람을 날려드리는 사연 많은 남자, 마음은 이팔청춘 정천택입니다.
정천택 씨입니다. 올해 62살이고요. 지금까지 국민DJ 지원자 중에서 최고 어르신입니다.
네.
나이를 무색해하는 그 재차 순발력으로 수요일 우승을 차지하셨고요. 음료수 회사에서 지게차 운전하시는데 오디션 보는 날 그냥 그만뒀다 그럽니다.
어머.
뭐 결과가 상관없이 왜 그만두셨어요? 했더니 우리는 여기저기서 오라는 데가 많아서 그만두면 그 다음날 또 다른 데 취업이 된답니다.
네.
대단하신 분입니다. 네. 가족들이 뭐라 그러던가요? 우승하니까요.
뭐 집사람이 그냥 떨떠름한 표정이고,
<laughs> 아니 왜요?
<laughs> 회사 그만둬.
에휴, 네 분수를 알아라 하는 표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아들은 에휴, 알았어요. 열심히 하세요. 그리고 며느리가 그래도
네.
네.
아버님 끝까지 한번 남아보세요. 뭐 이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.
예. 예.
<laughs>
지금 제가 1월 말까지 지원을 받고 있거든요.
예.
아이고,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뭐 이런 식으로 나이가 많아서 도전을 망설이는 청취자가 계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.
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제가 지금 몸으로 실행하고 있습니다. 전화에다가 열심히 전 4번인가 5번을 제가 녹음을 했어요. 그러다가 됐으니 저 투쟁력도 대단합니다.
네.
여러분 용기를 가지고 신청하세요. SBS 라디오오디션 DJ 국민DJ 응모하세요. <laughs>
네.
찬바람이 부는 이맘때면 꼭 떠오르는 어린 시절 기억이 있습니다. 딸랑딸랑 종이 울리고 점심시간이 되면 아이들은 난로 위에 올려놓은 따뜻한 도시락을 잡으려고 몰려듭니다. 그 사이로 슬그머니 교실을 나가는 한 아이가 보이네요. 그 아이는 쉬는 시간엔 얼른 난로 옆으로 와서 손도 비비고 다리도 연신 비벼가며 얼어붙은 몸을 녹이곤 했습니다. 어느 날 저는 그 아이를 화장실로 데려가고 제가 입고 있던 내복을 벗어줬어요. 야, 니네 엄마가 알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. 걱정 마. 마려운 걸 참고 있다가 뿡 해서 버렸다고 하면 되지 뭐. 며칠 뒤 저는 새로 입은 내복을 그 친구 동생에게 또 벗어주었습니다. 그날은 다른 거짓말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들키고 말았네요. 그 이후 엄마는 도시락을 하나 더 싸주셨고 다음 날부터 전 그 친구와 함께 난로 위에 도시락을 올려놓고 따뜻한 점심밥을 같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몸과 마음을 훈훈히 녹여주는 난로 하나가 가슴에 지니고 산다면 우리 사는 세상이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요?
지금 어디선가 저처럼 나이 먹고 가고 있을 그 친구를 생각하며 첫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조용필이 부릅니다. 친구여. 며칠 전 자정이 넘은 시간에 남편이 술에 취해 전화해선 나 지금 회사 앞인데 좀 데리러 와 이러더군요. 화가 나긴 했지만 길바닥에서 무슨 봉변이라도 당할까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. 도착하니 회사 앞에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고개를 숙이고 졸고 있는 남자가 보이더군요. 저는 왼수 하면서 차 뒷좌석에 태웠고 그 사람은 타자마자 그대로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요, 집에 다 와갈 무렵 제 전화기가 울리는 겁니다. 이 늦은 밤에 대체 누구지? 하고 전화기를 봤는데 글쎄 남편이라고 뜨는 게 아니겠어요. 흠칫 놀라 뒷좌석을 보니 분명 제 남편은 죽은 듯 쓰러져 자고 있는데 어떻게 저한테 전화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일단 마음을 추스리고 전화를 받으니 남편이 왜 아직도 안 와? 나 추워 죽겠는데 어디야? 하는데 그제서야 상황 판단이 되더군요. 차를 세우고 뒷좌석에 자는 남자를 깨웠더니 제 차가 택시인 줄 알았는지 여기가 우리 집이야? 택시비 얼마요? 하며 주섬주섬 돈을 꺼내더군요. 얼른 내리라고 해서 택시 태워 보내고 저는 다시 남편에게 갔는데요. 있었던 일을 얘기하자마자 아휴, 추워 죽는 줄 알았네. 당신 남편 얼굴도 몰라. 얼른 집이나 가! 하면서 소리를 꽥 지르는 겁니다. 물론 저도 잘한 건 없지만요. 걱정은 못해줄 망정 화를 내다니 자석하더군요. 왼수 같은 남편, 다시는 내가 데리러 가나 봐라. 흥! 젊은 시절 제 모습 같은 생각이 들어서 글을 읽어 내려가면서 참 마누라한테 부끄럽고 쑥스러운 생각이 드네요. 여보, 나 지금 철 들었지? 어때?